남중국해는 아시아와 중동, 유럽을 잇는 세계 핵심 해상 교통로입니다. 이 지역에는 수많은 섬이 아니라 대부분 암초와 환초가 흩어져 있었고, 오랫동안 어느 한 국가의 영토로 확정되지 않은 분쟁 수역이었습니다. 특히 스프래틀리 군도와 파라셀 군도는 여러 국가가 권원을 주장했지만 자연 상태에서는 국제법상 영해나 배타적 경제수역을 만들 수 없는 지역이었습니다. 이 암초들은 오랫동안 중립에 가까운 상태였습니다. 사람이 상주할 수 없었고 군사시설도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제해양법상 실효 지배의 근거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 분쟁은 있었지만 고정된 국경선은 없었던 지역이었습니다. 변화는 2013년 이후 시작됐습니다. 중국은 스프래틀리 군도의 암초들을 대규모로 매립하기 시작했고 바다 위에 인공지형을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활주로 항만 레이더 기지 병영시설이 순차적으로 건설됐습니다. 암초는 섬이 되었고 섬은 군사 거점으로 변했습니다. 2016년 국제상설중재재판소는 이 사안에 대해 판결을 내렸습니다. 인공섬은 영해나 배타적 경제수역을 만들 수 없으며 중국의 권원 주장은 국제법상 인정될 수 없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이 판결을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법적 판단과 달리 현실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중국군은 인공섬에 상주했고 항시 감시와 통제가 이루어졌습니다. 주변 국가의 접근은 제한됐고 바다 위에는 사실상의 통제선이 형성됐습니다. 법은 기록으로 남았고 지형은 이미 바뀌어 있었습니다. 이후 남중국해에서는 필리핀, 베트남과의 충돌이 반복됐고 미국은 항행의 자유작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국제해양법 논쟁은 현재 진행형이며 이 지역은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긴장이 높은 해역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중국은 공해의 암초를 매립했고 인공섬과 군사시설을 건설한 뒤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남중국해에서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